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4월 14번째 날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1편 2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이 시편 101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그랬습니다. 온전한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죠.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작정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어떤 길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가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정하신 길을 바라보기보다는 제가 원하는 것을 볼 때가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의 뜻대로 살겠다고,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겠다고 노력하고 결심하고 기도하지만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가 원하는 거, 제가 기뻐하는 거, 제가 바라는 것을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주님이 예비하신 온전한 길을 보고 그 길로 계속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곳에서 벗어나서 다른 길로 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모두가 내가 원하는 길, 또 많은 사람이 좋다고 달려가는 그 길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완전한 길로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길을 바라봐야 되겠죠. 다윗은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그랬습니다. 항상 깨어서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주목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배 때만 아니면 기도할 때만 하는 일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눈 뜨면 아침부터 하루 종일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내가 봐야 되겠구나. 다른 어떤 것보다 주님이 작정하신 길로 날마다 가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그랬습니다. 완전한 마음이 뭐겠습니까? 흠이 없는 마음이죠. 흠 없는 마음으로 자기 집안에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집에서 어떻게 살길 원합니까? 우리는 좋은 집에서 풍요롭고 경제적으로 넉넉한 삶을 살기를 누구나 다 바라죠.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창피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는 다윗처럼 흠없는 마음으로 행하기를 원하는가, 살기를 원하는가?
이럴 때도 있지만은 또 다른 마음을 가질 때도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흠없는 마음으로 내가 행하고 살아야 되겠구나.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 것인가? 3절에 보니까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그랬습니다. 비천한 것을 눈앞에 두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무엇을 보고 있는가? 날마다 우리가 핸드폰 보죠. 컴퓨터 보면서 뭘 보십니까? 비천한 것을 보지 않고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고 귀한 것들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부터도 많은 반성을 했습니다. 눈을 즐기는 거를 많이 보지 않았는가? 내 감정을 만족시키는 것을 보지는 않고 있는가? 또 배교자들의 행위를 미워한다 그랬습니다. 믿음이 없는 악한 자들의 행위를 미워하면서 어느 것도 나는 붙들지 아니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무엇을 붙들고 있는가? 대부분 자기가 원하는 것을 붙들고 있죠. 그 중에서도 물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보다 또 많은 물질과 큰 일보다 내가 거룩하게 사는 마음을 계속 붙들어야 되겠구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동일하신 예수님을 내가 계속 붙들고 깊이 묵상해야 주님으로부터 평안이 임하고 생명도 임하고 위로도 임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날마다 보는 게 무엇인가? 내가 붙들고 사는 것이 무엇인가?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 자기 자신을 돌이켜 보셔서 그 어떤 것보다 내가 예수님을 붙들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매이고 성령께 붙들려 하루하루 삶으로 흠없는 사람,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잘 분별해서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사람 돼야 되겠구나 생각을 깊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정말 예수 안에서 참 위로와 자유를 맛보시고 예수님 꼭 붙드시고 그 말씀에 매여서 우리가 하루하루 인도 안 받고 나갈 때 완전한 길로 가는 사람, 흠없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많은 것을 보고 듣고 살고 있습니다. 또 내가 집착하고 붙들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보고 기뻐하고 있는지, 무엇을 붙들고 살고 있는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변치 않는 예수님을 꼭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에 매이고 그리하여 성령이 계속해서 도우심으로 불안한 마음이 아니라 평안한 마음, 헛된 길로 가는 자가 아니라 주님이 예비하신 온전한 길로 날마다 가는 귀한 앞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시간이 가면 갈수록 흠이 많아지는 사람이 아니라 흠 없는 사람, 갈수록 깨끗해지고 정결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사 많은 것으로 채우시고 도우시는 앞날이요 모든 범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